잠깐만요.
어, 됐다, 됐다.
다 방송하니? 뭐 방송한다.
야, 지금 방송한 사람.
나.
맞다. 맞다, 나 아까 전에 아까 나 재민이 뒤에서 가고 있었지.
방송하고. 준우야, 너 뒤에 있어. 왜? 야,
재민아, 나는 벌써 지고 있단다.
맞아, 맞아.
너 앞에 있어.
오라리라.
오라리.
나 보트 만들어서 준호.
바보 같대.
재빈아.
내 보트 뒤에 탈래?
아, 준호. 아, 재빈이야.
아, 재민아, 준우입니다.
나는 지고 말
안녕하세요. 초파입니다.
하지 말라고.
나는 지고 말 거야.
어차피 방송은 안 되는데.
지금 재빈이가
모레 구독자 한 명 넣었다니. 봐봐. 그거는 댓글 다는 게 내가 아주 이격글을 달았지만.
재민 때문에 내가 죽을 뻔했다.
준우를 잡으러 선비나 나 준우랑 그거 하고 있어. 보트 레이스.
게임 중이니까 알 거 아니야.
어, 잠깐만.
대기 시간.
3시 56분.
몇 시대? 몇 시대?
곧 있으면 초파는 꺼질 거고요, 이제.
어, 준우다. 준우 죽었어.
아니다.
지금 물속에서 죽으려고 작전을.
재빈아, 나 보트 타고 지금 네 쪽으로 가고 있어.
너는 죽었다. 준우야, 내 뒤에 타려.
지금 초파 살인하러 가고 있어.
아, 야.
철칼 갖다가 초파 살인. 어, 재빈아, 나 중지됐어.
아, 야.
아.